안녕하십니까, 큐알나라 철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어떻게 네이버 큐알나라에서 문제를 마치고 진행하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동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팡과 함께하는 매주 퀴즈를 마치면 유료 어플을 받는 방법인데요. 먼저 네이버에서 큐알나라라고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하시고 나면 여기에 큐알나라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면 다음 카페에 큐알나라가 있고요. 네이버 카페에 큐알나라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네이버 카페 큐알나라를 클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과 같은 카페가 나오게 되고요. 이곳에서 여러분들은 회원가입이 아직 안 돼 있기 때문에 카페 가입하기를 클릭하여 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카페에 대해 바라는 점이 여러분이 있다라면 간단하게 적어주세요. 자, 그럼 세 번째 질문인데요. 자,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유료 어플을 5,000원 상당으로 선물을 해드리려면 여러분들의 아이튠즈 아이디를 알아야 합니다. 아이폰일 경우에 그렇고요. 안드로이드 폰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곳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연락할 수 있는 카카오톡 아이디라든가 다른 제가 연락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이곳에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아이폰이신 분은 이렇게 지금과 같이 아이튠즈를 실행을 해서 아이튠즈 스토어를 클릭하게 되면 좌측에 이렇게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여러분들의 아이튠즈 아이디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메일 주소도 되지만 아이튠즈 측에서는 여러분들의 아이튠즈 아이디라고 보시면 되니까 아이폰이신 분들은 이 해당되는 이메일 주소를 그대로 이곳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옆에 원하시는 여러분이 받고자 하는 유료 어플들이 있으면 적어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아래쪽도 동일하게 체크를 해주시고 이 부분도 다 작성이 끝나시게 되면 이용약관에 동의를 클릭하시고 가입하기를 누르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카페 가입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요 좌측 하단에 보면 지금 큐알나라 퀴즈에서 아래쪽에 이번에 나가는 문제에 대해서 이곳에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의사는 누구라고 써져 있는데요. 이 부분을 클릭을 하여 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듣고 답을 이곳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매주 요 문제에 대해서는 다르게 나올 건데요. 지금 의사는 누구에 대한 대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이곳에 의사는 누구 이렇게 적어두고요. 반드시 이곳에 스텝만 보기로 꼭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정답일 경우면 다른 사람이 여러분들의 정답을 보고 똑같이 쓰게 되면은 금방 문제가 맞춰지기 때문에 스텝만 보기로 해서 운영자만 볼 수 있게끔 하지 않게 되면 정답의 처리를 하지 않겠습니다. 꼭 이 점에 대해선 염두에 주시기 바랍니다. 스텝만 보기를 반드시 클릭을 하여 주시고 답을 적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메모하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나오고요. 전에 다른 분께서 이렇게 작성자와 스텝만 확인 가능한 메모입니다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면 다른 분들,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답을 알 수 없게끔 운영자만 볼 수 있게끔 해주셔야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본인만이 이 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매주 이 부분이 정답이 다 나오게 됐을 땐 제가 여러분들이 정답을 맞힌 사람을 순차적으로 보고 여러분들에게 유료 어플을 드리는데요. 안드로이드 폰을 가진 사람과 아이폰을 가진 사람 다 모두에게 선착순 5명에게 드리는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5,000원 이내에 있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싶어한 원하는 어플에 5,000원 이내에 어떤 어플이라도 저한테 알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에게는 따로 연락을 드릴 테니까 어떠한 어플을 가지고 싶으신지 말씀해 주시면 그 어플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이곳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글을 쓸 수 있는 난을 올려놓을 테니까 앞으로 매주 큐알나라에서 진행하는 문제와 퀴즈를 맞추시고 이 카페를 원활하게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큐알나라 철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